안녕하세요. 지식원숭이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역대 대통령 중 왜 경상도 출신이 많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영상은 특정 지역에 대한 찬양이나 특정 지역에 대한 비하의 의도가 없다는 것을 밝히며 지역 감정을 일으킬 의도 역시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저는 지역 감정을 해소하고 싶은 마음이 아주 큰 사람입니다. 저는 전라도 출신 아버지와 경상도 출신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남자거든요. 단순히 경상도 출신 대통령이 많은 이유에 대한 궁금증으로 영상 제작했으니 오해 없으시기 바라며 영상 가볍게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의상 역대 대통령에 대한 존칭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 대한민국에는 많은 대통령이 있었는데 초대 대통령인 이승만을 시작으로 윤보선, 박정희, 최규하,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현재 재임 중인 윤석열 대통령을 제외하고 총 열두 명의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이중 황해도 출신인 이승만, 충청도 출신인 윤보선, 강원도 출신인 최규하, 전라도 출신인 김대중, 이 네 명을 제외하고 무려 여덟 명의 대통령이 경상도 출신이었습니다. 물론 이명박 대통령은 천구백사십일 년 일본에서 태어났지만 광복 이후 경상북도 포항시에서 자라고 성장했기 때문에 경상도 출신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경상도 출신이 아닌 네 명의 역대 대통령 중 윤보선, 최규하의 재임 기간은 너무나도 짧았고 멀쩡히 대통령 임기를 보낸 대통령으로 따지자면 이승만, 김대중밖에 없죠. 가만히 생각해보면 참 이상합니다. 투표라는 게 결국 인구수가 중요한데 현재 서울 경기에 이천만 명 이상이 모여서 살잖아요. 한국에서 경상도의 인구수가 삼 등이니 단순 계산상으로는 경상도에서 대통령이 나올 확률도 세 번째여야 합니다. 인구수가 가장 많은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출신 대통령이 한 명쯤은 있을 법한데도 현재 재직 중인 대통령을 제외하고서는 한 명도 없다는 것이 조금 신기합니다. 그리고 더 신기한 사실은 진보 진영의 유력 정치인들도 경상도 출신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표준어를 어색하게 따라하고 있는 제 이상한 억양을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경상도 출신입니다. 경상남도 김해라는 도시가 제 고향인데 노무현이 대통령에 당선되었을 때 당시 저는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진보 진영은 전라도에서 확고한 지지층을 형성하고 있는데 노무현은 경상남도 김해 출신이거든요. 문재인도 경상남도 거제 출신이고 현재 진보 진영의 유력 정치인 이재명 역시 경상북도 안동 출신으로 경상도 출신이며 조국 역시 부산광역시 출신으로 경상도 출신입니다. 박근혜 탄핵 이후 치러진 십구 대 대선 당시 기호 일 번 문재인, 기호 이 번 홍준표, 기호 삼 번 안철수였는데 홍준표는 경상남도 창녕 출신, 안철수는 부산광역시 출신, 유력 후보 세 명 모두 경상도 출신이었습니다. 한국은 현재 서울공화국이라고 불러도 될 만큼 서울이 가장 잘 살고 서울에 가장 많은 인구가 몰려 있으며 많은 대기업들도 서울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서울이 최고인 것 같은데 대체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은 이게 단순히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역대 대통령 중 경상도 출신이 많은 첫 번째 이유는 서울에는 서울 토박이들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대학교 진학 문제로 김해에서 서울로 올라왔는데 서울 출신 친구들 중 은근히 지방을 무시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 친구들 중 순수 서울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본인이 서울 출생이더라도 조부모나 부모가 지방에서 올라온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들의 뿌리를 찾아 올라가다 보면 진짜배기 서울 토박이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본인이 서울에 거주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순수 서울 사람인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천구백육십 년도 한국의 인구는 이천오백만 명이었는데 경남이 사백십팔만 명으로 일 위, 경북이 삼백팔십오만 명으로 이 위, 이때는 부산이 천구백육십삼 년 부산 직할시로 승격되어 경남에서 분리되기 전 자료입니다. 전남이 삼백오십오만 명으로 삼 위, 인천을 포함한 경기도가 이백칠십사만 명으로 사 위, 충남이 이백오십이만 명으로 오 위, 서울이 이백사십사만 명으로 육 위, 전북이 이백삼십구만 명으로 칠 위입니다. 서울과 경기도를 합한 인구수보다 전라도의 인구가 더 많았고 전라도의 인구보다 경상도의 인구가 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산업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서울과 경상도를 집중적으로 키우기 시작하면서 서울로 인구 유입이 엄청 되었던 것이죠. 천구백육십 년 이백사십사만 명이었던 서울 인구는 천구백칠십 년 오백사십삼만 명, 천구백칠십오 년 육백팔십구만 명, 천구백팔십 년 팔백삼십육만 명, 천구백팔십오 년 구백육십사만 명, 천구백구십 년도에 일천만 명을 돌파해버립니다. 경기도 역시 이백칠십사만이었던 인구가 이천 년 팔백구십팔만 명으로 급격히 증가했고 현재는 천만이 훌쩍 넘겨버린 상태입니다. 부산 역시 인구수가 급격히 증가했는데 천구백육십 년 백십육만 명이었던 부산 인구는 천구백구십오 년 삼백팔십일만 명으로 정점을 찍으며 세 배 이상 성장하게 됩니다. 반면 전라도의 인구가 엄청 많았었는데 대부분은 서울로 많이 빠지고 이십 퍼센트 정도는 부산이나 경남 쪽으로 빠졌습니다. 제 아버지는 전라남도 완도 분이시고 제 어머니는 경상남도 고성 분이신데 일자리를 찾아 부산으로 오신 아버지가 부산에서 일하시던 저희 어머니를 만나 제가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유독 이런 주제에 관심이 많은 것이죠. 천구백육십 년 삼백오십오만 명이었던 전남의 인구는 이천 년 삼백삼십오만으로 오히려 줄어들었는데 이는 광주를 포함한 수치이며 이천오백만 명에서 오천만 명으로 한국 인구가 두 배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십 년 동안 전남의 인구가 이십만 명이 줄었다는 것은 전남에서 타 지역으로 엄청나게 인구가 많이 유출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천구백육십 년 이백삼십구만 명이었던 전북의 인구 역시 이천 년도 백팔십구만 명으로 사십만 명이 줄어들었습니다. 즉 현재 서울에 거주하는 사람 중에 진짜 서울 토박이는 몇 명 안 된다는 것을 말하고 싶었습니다. 현재 저는 서울에서 일하고 부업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으며 서울로 전입신고를 했기에 제가 속한 서울 지역군의 선거에도 참여하고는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 자신을 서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고쳐지지 않는 이 말투에서 보실 수 있듯이 서울에 십오 년 넘게 살면서도 표준어를 제대로 구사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 누가 뭐래도 제 정체성은 경상도 사람인 것이죠. 제 아버지 역시 경상도에서 사십 년 넘게 살아 전라도에서 보냈던 시간의 두 배 가까운 시간을 경상도에서 보내셨지만 그래도 아버지는 전라도에 대한 사랑과 자부심이 대단하셨고 야구도 별로 안 좋아하면서 항상 해태를 응원하셨습니다. 누가 뭐래도 제 아버지의 정체성은 전라도 사람인 것이죠.
경상도 출신 대통령의 시작은 박정희 때라고 보시면 되는데, 박정희가 군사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후 제일 중요시 여긴 게 경제발전입니다. 경제발전을 위해 고속도로도 내고 많은 공장들도 세웠는데 정당성이 부족한 군사정부의 유지를 위해서라도 국민들의 가난을 반드시 해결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경제개발을 하면서 많은 공장들이 생겨났는데 공장 설립은 곧 지역개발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당시 대통령이었다면 어느 지역에 공장을 설립하겠습니까? 대부분 내가 태어나고 자란 곳을 우선적으로 개발시키고자 할 것입니다. 마침 박정희는 경상북도 구미 출신이었고 그래서 자기 출신지인 경상도를 중점적으로 개발했으며 이는 곧 지역 개발로 연결되어 경상도의 인구가 증가하게 됩니다. 지금만 봐도 전라도는 광역시가 광주 한 곳뿐이지만 경상도는 부산, 대구, 울산과 같은 광역시, 비수도권의 유일한 특례시인 창원특례시가 존재합니다. 인구가 많아지면 대통령 선거 때 당연히 유리하겠죠? 늘어난 경상도 지역의 인구는 또다시 경상도 출신 정치인에게 투표하며 계속해서 경상도 출신 정치인들이 정계에서 활약할 수 있는 밑바탕이 되어줍니다. 전라도와 충청도는 초기부터 지역 개발에서 제외되었다가 충청도는 개발이 점차적으로 이루어진 반면 전라도는 개발이 뒤처지게 되어 인구가 증가하기보다는 감소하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지역 간 경제적 불균형이 심화되고 지역 간의 갈등의 골이 깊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 선거가 있으면 전라도와 경상도는 자기 출신 후보에게 몰표를 주게 되는데 양 지역에서 몰표가 나오면 당연히 인구가 많은 지역이 유리하겠죠? 그럼 인구가 많은 경상도가 유리하겠네요. 경상도 인구가 거의 전라도의 두 배가 넘으니까요. 이런 이유로 경상도 출신 대통령들이 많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역대 대통령 중 경상도 출신이 많은 두 번째 이유는 한국의 대기업, 공기업에도 경상도 출신이 많기 때문입니다. 정치계와 경제계는 여러 가지 이유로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으며 이들은 사회와 국가의 중요한 두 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할 수 있죠. 경제계는 고용을 창출하고 경제성장을 이끌어내는 핵심 주체인데 정치인들은 자신들의 정책이 경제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원하기 때문에 경제계와 긴밀한 협력을 필요로 합니다. 또한 경제계는 실질적으로 국가 경제의 성과를 좌우하기 때문에 정치인들에게 중요한 파트너가 될 수밖에 없죠. 과거 촛불 정권으로 탄생한 문재인 정부에서 공기업 사장 인사는 엄청난 관심거리였는데 산업통상자원부, 국토해양부, 해양수산부 등 산하 주요 공기업 서른한 곳 수장들의 출신 내력을 살펴본 결과 경상도 출생이 열두 명으로 가장 많았고 그 뒤를 이어 전라도 출생이 여덟 명으로 많았으며 박근혜 정부 초기 임명된 주요 공기업 서른한 곳의 수장들은 경상도 출생이 열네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서울 경기 다섯 명, 전라도 네 명, 충청도 역시 네 명에 불과했죠. 이명박 정부 초기 스물네 곳 공기업 사장들을 분석한 결과를 봐도 경상도 출신이 열 명으로 절반가량을 차지했습니다. 서울 경기권이 여섯 명으로 뒤를 이었고 반면 전라도 세 명, 충청 두 명, 강원 지역은 한 명에 불과했죠. 한국의 유력 대기업 중 삼성, 엘지 역시 경상도 출신 대기업인데 삼성그룹의 창업자 이병철은 천구백십 년 경상남도 의령에서 태어났습니다. 이병철이 사업을 처음 시작한 곳은 경상도 대구였고 천구백삼십팔 년에 대구에서 삼성의 전신 삼성상회를 창업했습니다. 삼성이 경상도 지역에 뿌리를 내리게 된 중요한 이유 중 하나죠. 이병철이 삼성상회를 대구에서 설립한 후 경상도 지역에 기반을 두고 사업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초기에는 주로 농산물과 건어물 등을 수출하는 무역업에 집중했지만 이후 사업을 다각화하며 전국적으로 확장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박정희 정부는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통해 대기업들의 성장을 적극적으로 지원했는데 이 시기 경상도 출신인 박정희 대통령과 이병철 같은 경상도 출신 사업가들이 국가경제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고 삼성은 그 중에서도 선두주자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박정희 정부와의 친밀한 관계는 삼성의 성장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삼성이 경상도 출신 창업자에 의해 설립된 이후 경상도 출신 인재들이 삼성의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는 경향이 있었고 이는 경상도 출신의 정치적, 경제적 인맥에 영향을 주었죠. 엘지그룹의 창업자인 구인회 역시 경상남도 진주 출신인데 구인회는 경상도 지역에서 태어나고 자라면서 지역사회와 밀접한 관계를 맺었고 그 기반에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구인회는 천구백사십칠 년에 엘지의 전신 라키화학공업사를 설립했으며 이 회사는 진주와 부산 등 경상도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초기에는 화장품과 생활용품을 제조하는 사업으로 시작했으나 점차 화학산업과 전자산업으로 사업을 확장하게 되었고 경상도 지역에서의 사업 시작은 엘지가 이 지역과 깊은 연관을 맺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엘지 역시 삼성과 마찬가지로 박정희 정부의 경제개발 계획으로 인해 폭발적으로 성장한 기업 중 하나인데 당시 경상도 출신 기업인들은 정부와의 유대가 강했고 이는 엘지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엘지 또한 삼성과 유사하게 경상도 출신의 경영진과 인재들이 많이 포진해 있었고 이는 창업자가 경상도 출신이라는 점과 지역적 인맥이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지역적 유대는 엘지의 기업 문화와 경영 철학에도 영향을 미쳤죠. 이상 왜 역대 대통령 중 경상도 출신이 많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산업화를 시작하기 전부터 경상도의 인구가 가장 많았고 경상도에 기반을 둔 대기업들이 많아 경상도 출신들이 정치적, 경제적 영향력을 발휘하기 쉬운 환경이기 때문에 역대 대통령 중 경상도 출신이 많은 것이었습니다. 한국은 아직도 지역에 기반한 정치 문화가 깊게 자리 잡고 있는 국가인데 이러한 정치 문화는 종종 지역주의라고 불리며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측면에서 불균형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역주의가 강하게 나타나면 국가 전체의 통합을 저해할 수 있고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혜택이 집중되면 다른 지역은 소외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역주의가 발생시키는 최악의 문제가 하나 있는데 지역주의는 후보자의 정책과 능력보다는 출신 지역에 따른 지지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유능한 정치인이 출신 지역에 따라 부당하게 배제되거나 반대로 무능하고 부패한 정치인이 자신의 능력과 상관없이 당선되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도덕적으로 큰 문제가 있거나 국정을 운영할 능력이 부족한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면 그 피해는 일반 국민에게 고스란히 돌아가게 되겠죠. 이러한 지역주의는 대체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을까요? 좋은 의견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상 지식원숭이였습니다.